오늘은 탈장이 어떤 질환인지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동네 외과의사입니다. 탈장이라는 말은 처음 들으면 직관적으로 뭔가 장이 튀어나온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장이라고 하면 우리 배 안에 들어있으니까, 그래서 탈장은 복부에서 발생을 하고, 위치로 보면 사타구니 탈장이 가장 많고 다음으로 배꼽 탈장입니다. 그 외에도 다양한 탈장들이 있지만 이 두 가지가 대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탈장은 인류가 직립보행을 하면서 인류의 시작과 함께 발생한 질환 중 하나입니다. 탈장이란 말은 고대 그리스에서 유래되었고, 어떻게 발음해야 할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리스어로는 켈레 허니오스, 새싹을 의미하는데 그림처럼 몸통에서 뭔가 튀어나온 걸 의미합니다. 탈장은 새싹처럼 서서히 커지지만 결국에는 환자가 일상생활에 어려움을 느낄 정도로 커지게 되고, 고대 시대부터 여기에 대한 해결책을 찾으려고 많이 노력해 왔습니다. 이 사진은 1539년 탈장 사진들 중에 가장 오래된 사진으로 알려져 있는데, 미국에서 노예생활을 하던 프랭크 램이라는 사람으로 기록에 의하면 9살부터 탈장이 있었고 69년 동안 점점 커지게 되었는데 매일 힘든 노동을 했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렇듯 탈장이라는 질환이 인류 문명과 함께 시작되었고 수천 년 전부터 현대에 이르기까지 이어지고 있는데, 그럼 이런 탈장은 왜 생길까요? 복부의 해부학적인 구조입니다. 보시면 여러 가지 근육들이 여러 겹으로 탄탄하게 둘러싸여 있어서 복부 장기를 보호하게 되는데, 이 근육과 근육 사이가 약해지면서 벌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벌어진 틈 사이로 내부 장기들이 볼록하게 튀어나오게 되는데 탈장이라는 질환이 되게 됩니다. 말은 탈장이지만 그림처럼 처음에는 내장 지방이 먼저 빠져나오고, 시간이 흐르면서 탈장 구멍이 더 벌어지면 장도 빠져나오게 되면서 탈장이 생기는데요. 걸어다니거나 무거운 물건을 들 때처럼 복압이 올라가면 불룩하게 잘 튀어나오고, 누워있으면 중력 때문에 장이 쑥 들어가게 됩니다. 탈장이 잘 생기는 위치를 보면 사타구니와 배꼽 쪽이 복부에서 가장 약한 부위라서 탈장이 잘 발생하고, 발생하는 위치에 따라 사타구니 서혜부 탈장, 배꼽 탈장 이런 식으로 부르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탈장은 한번 생기게 되면 시간이 지날수록 조금씩 커지게 되는데, 뻐근하게 불편한 느낌부터 시작해서 커지면 커질수록 통증이 심해지고 일상생활하는데 너무 불편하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가장 큰 문제는 장이 탈장 구멍에 꽉 끼어버리게 되면 피가 안 통하게 되면서 장이 썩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를 감돈이라고 하고, 감돈 탈장이 되면 통증이 매우 심하기 때문에 응급실을 찾게 되는데, 이런 경우에는 응급 탈장 수술이 필요합니다. 특히 어린 아기들의 탈장은 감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탈장이 한번 진단되면 가능한 한 빠른 시기에 수술을 해줘야 합니다. 오늘은 탈장이 어떤 질환인지 간략하게 알아봤는데요. 오늘 말씀드린 탈장 중에 가장 많은 것이 사타구니, 서혜부 탈장이고, 이러한 서혜부 탈장의 치료를 위해 고대로부터 많은 방법들이 사용되어 왔고, 다음 시간에는 이러한 탈장 치료의 역사에 대해 알아볼까 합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우리 동네 외과의사 신상현이었습니다.